어?
난 주인공이 되고 싶어.
코지랜드에 화창한 아침이 찾아왔어요.
봄날이다. <laughs> 이렇게 아름다운 날이 또 있을까? 내 예쁜 머리핀도 이 봄날하고 정말 잘 어울리는 거 있지.
이하! 엘로가 나가신다!
안녕, 엘로.
야호!
어휴, 새 머리핀을 보여주고 싶었는데 이렇게 예쁜 날을 그냥 지나치다니 너무해. 애니는 내 머리핀을 보고 싶어 할 거야.
어서와, 버니.
달콤한 당근 케이크네. 맛 좀 봐도 돼? 그 전에 저기 혹시 나 뭐 달라진 거 없어? <laughs>
<laughs> 어?
응? 응? 응?
어!
응?
여긴 꿀벌이 너무 많아. 케이크를 들여놔야 되겠다.
잠깐만! 내 머리핀 먼저 봐야지! 응?
어? 으아, 때가 왔어.
응?
그게 무슨 말이야, 크로?
지금부터 12시간 후면 봄의 시작을 알리러 선물 토끼가 찾아올 거야. 그래서 꿀벌들이 신나게 붕붕대는 거라고.
엘로도 신나!
나도 무지무지 신나. 자꾸 재채기가 나긴 하지만 봄이 와서 기뻐.
<laughs> 어우, 세상 모든 것들이 아름답게 빛나고 있어.
특히 내가 예쁘지? 내 머리핀 있잖니.
어서 선물 토끼가 찾아왔으면.
응. 내 머리핀은 저기
올해는 선물 토끼가 어떤 선물을 가져다 줄까?
선물 토끼를 맞을 준비를 해야겠다.
응, 저기
자, 어서 다들 준비하자.
안녕, 디보.
잘 가.
어째서 나를 봐주지 않는 거야? 모처럼 이렇게 예쁜 머리핀을 했는데.
버니가 화가 많이 났나 봐요.
다들 정말이지 너무해. 내가 새 머리핀을 꽂은 것도 몰라보고 말이야. 선물 토끼가 뭐가 그리 대단하다고. 응?
선물 토끼가 특별하긴 하지.
그럼 내가 선물 토끼 할래. 나도 특별하다는 걸 보여주고 싶어.
그걸 원한다면 주문을 외워봐.
띠딩 보딩 디보디보딩.
딩!
안녕 안녕, 내 이름은 디보. 선물을 받고 싶을 땐 이렇게 주문을 외워봐.
디딩 보딩 디보 디보 딩.
원하는 것이 있으면, 갖고 싶은 것이 있으면 다 함께 주문을 외워봐.
딩!
디보 디보 딩.
난 선물공룡 디보. 주문을 들으면 그 어떤 선물이라도 다 내게 줄 수 있지.
원하는 것이 있으면, 갖고 싶은 것이 있으면 다 함께 주문을 외워봐. 디딩
딩!
디보 디보 딩!
얘들아, 원하는 게 뭐야? 나한테 말해봐.
선물 토끼가 되고 싶어, 디보.
안녕 안녕, 내 이름은 디보. 선물을 받고 싶을 때 이렇게 주문을 외워봐. 딩딩 보딩 디보 디보 딩.
고마워, 디보. <laughs>
선물 토끼에게 필요한 것이 다 있는지 모르겠네. 뭐가 빠졌나? 아하! 짜잔! 자, 이제 됐어.
나 어때?
선물 토끼다워.
내가 이렇게 예쁘게 차려입고 멋진 선물을 나눠주면 모두들 나만 좋아하겠지? <laughs>
저기 버니, 그게 아무도 널 보지 못할 거야. 선물 토끼는 절대로 남의 눈에 띄면 안 되거든.
뭐야?
아무도 몰래 살짝 선물을 두고 가야 한다고. 그게 가장 중요한 부분이지. <laughs>
선물을 몰래 주면 내가 주는 걸 모를 거 아니야. 그럼 내가 특별하다는 걸 어떻게 알려?
버니, 아무도 모르게 선물을 나눠주겠다고 약속해줘. 안 그럼 그 모자를 줄 수가 없어.
그래, 알았어, 디보. 약속할게.
그럼 행운을 빌게, 버니. <laughs>
이건 정말 너무해. 특별한 일을 맡았는데 몰래 해야 하다니. <laughs> 디보와의 약속을 지키면서도 내가 얼마나 특별한지 알릴 수 있는 좋은 방법이 없을까?
다음 날이 밝았어요.
좋았어. 선물 토끼가 될 시간이야. <laughs> 아무한테도 들키지 않고 잘 해내야지. <laughs> 애니에게 줄 선물을 숨기기에 딱 좋은 곳인걸?
올리버, 꽃밭에 물 좀 줘야겠어. 금방 돌아올게.
애니가 나오는구나. 날 보면 아마 깜짝... 아, 아니지. 나 눈에 띄면 안 되지.
어? 오, 세상에. 선물 토끼가 벌써 와서 선물을 두고 갔네. <laughs> 고맙기도 해라.
흙투성이가 됐네.
<laughs> 버니가 이번에도 잘 해낼 수 있을까요?
여기다 놓으면 엘로가 선물을 금방 발견하겠지? 내가 줬다는 걸 말할 수 없어서 속상해. 숨어야 돼! 숨어야 돼! 여기, 여기, 여기.
<laughs> 정말 상쾌한 아침이야. 어? <laughs> 선물 토끼가 초콜릿을 두고 갔네. 와! 선물 토끼가 최고야. 여기 있으면 직접 말해줄 텐데. 랄라랄라랄라.
아유.
아, 화창한 봄날이다. 오늘은 아주 특별한 날이니까 망원경을 깨끗이 청소해야지.
절대로 들키면 안 돼.
나나나나나. 어? 어? 크로는 알아. 이건 선물 토끼가 준 선물이야. 아, 정말 사랑스럽기도 하지. <laughs>
버니가 기운이 없어 보이네요.
선물을 나눠준 게 나라는 것도 모르는데 괜히 헛고생만 한 것 같아.
너도 받았어?
커다란 초콜릿을 받았어.
난 있지. 맛있는 젤리하고 달콤한 꽃사탕을 받았어.
크로는 예쁜 달걀들을 받았어. <laughs>
친구들이 무척이나 행복해 보이는데?
그런 것 같아. 나만 빼고 말이야.
올해 받은 선물은 정말 최고야.
어, 맞아.
맘씨 좋은 선물 토끼가 다녀갔나 봐. <laughs>
버니, 이번 일을 정말 잘 해냈구나.
응? <laughs>
나하고의 약속도 잘 지켰고.
정말 이상해, 디보. 친구들이 좋아하는 걸 보니까 나도 기분이 좋아졌어. 내가 선물 줬다는 걸 아무도 모르지만 그래도 섭섭하지 않아.
넌 선물 토끼 중에서 제일 멋진 토끼야. 우리 이제 친구들한테 가볼까?
좋아. 근데 옷이 엉망이야.
걱정 마, 내가 도와줄게.
우와! <laughs>
짜잔!
와, 정말 멋지다, 디보.
<laughs> 너도 무지무지 예뻐, 버니.
<laughs> 얘들아, 안녕.
버니,
버니, 디보, 어서 와.
버니, 디보, 어서 와. 둘 다 멋지게 차려입었네.
<laughs> 아름다운 봄이 시작됐잖아.
버니, 선물 토끼한테 선물 받았어?
응.
어? <laughs>
이거 하나는 확실해. 오늘을 절대 잊지 못할 거라는 거. <laughs>
어쨌든 네가 와서 기뻐. 기다리고 있었거든.
날?
물론 이 아름다운 봄날에 예쁜 버니를 빠뜨릴 수 없잖아.
그러는 알아. 우리가 제일 좋아하는 버니를 앞세우고 봄맞이 행진을 하면 멋질 거야.
그렇게 해줄래, 버니?
응, 응. 좋아, 한번 해보지 뭐. <laughs>
너무 좋아.
정말 아름답고 행복한 봄날이야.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오늘의 주인공이 된 버니는 친구들과 즐거운 하루를 보냈답니다.